안녕하세요. 써니놀이입니다. 오늘은 동물 주제로 할 수 있는 놀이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동물들이 있고 동물 농장에 가서 볼 수 있는 동물들이 있죠. 그리고 동물들은 무엇을 먹고 어떤 것을 우리에게 주는지 놀이로 재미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놀이 제목은 동물농장 놀이입니다. 첫 번째, 먹이를 주는 동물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원숭이, 토끼, 다람쥐를 준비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다양한 동물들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원숭이, 토끼, 다람쥐 얼굴 그림을 복사하여 코팅한 후 물티슈 뚜껑을 동물 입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물티슈 뚜껑을 열고 코팅 가장자리를 잘라줍니다. 동물 얼굴 받침이 되어줄 투명 젓갈통을 준비하여 동물 얼굴을 붙여줍니다. 이제 동물 먹이를 만들어야겠죠? 실물로 바나나, 당근, 도토리가 있으면 먹이로 하셔도 되고 색지나 펠트지로 먹이를 만들어 교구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동물들이 주는 음식입니다. 먼저 젖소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줄까요? 고소한 우유를 주죠. 그럼 젖소를 사진이나 색지로 만들어 투명 시트지로 감싸주고 칼라보드 롱으로 밑판을 댑니다. 칼라보드 롱은 우드럽보다 두꺼우며 다 땡땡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흰색 라텍스 장갑에 우유를 붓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리고는 젖소배에 유리테이프로 단단하게 고정시켜 줍니다. 완성된 젖소는 의자에 고정시켜 놓습니다. 놀이를 시작할 때 바늘로 라텍스 장갑 구멍을 뚫어주고 바닥에 양동이를 놓아둡니다. 아이들이 우유를 짤 때 주변에 우유가 튈 수 있으니 천막을 까는 것도 좋겠죠? 이번엔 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줄까요? 맛있는 계란을 주죠. 닭도 소와 같이 만들어 계란판에 붙여줍니다. 계란판의 크기는 다양하게 하셔도 됩니다. 이때 날계란보다는 삶은 계란이나 구운 계란으로 하시면 더 좋겠죠? 또 계란을 담을 수 있는 소형 바구니를 준비합니다. 여기까지 준비가 되셨다면 우리 아이들과 유희실이나 강당으로 옮겨 동물들 먹이 주는 팀과 동물들이 주는 음식팀으로 나눠 동물농장 놀이를 신나게 하시면 됩니다.
활동 중에 젖소에게 짠 우유는 아이들이 바로 먹기에 위생상 문제가 있으므로 미리 다른 우유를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우유 뚜껑을 열어보고 삶은 계란은 껍질을 까며 소근육 활동과 함께 맛있는 간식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혹 놀이 활동하는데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물 주제로 한 신체 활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